반갑습니다. 원룸 맛집입니다. 자, 여기 사실 이 집은 지금 영상에 보시면 깔끔하잖아요. 깔 게 없잖아. 그래서 깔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왔습니다. 왜냐면 내 깔 내용들이 좀 있어. 이 썸네일 제목처럼 이 사람들이 뭔가 좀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이 조금 있어. 뭐냐? 자, 예를 들어서 방을 구하거나 그리고 뭐 집을 구할 때 사람들이 막 이렇게 벌레 나오는 집들 이렇게 볼 때 뭐 이런 데도 보고, 그리고 뭐 싱크대 밑도 보고, 그리고 바퀴벌레 약은 없는지 이런 걸 본다고. 어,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런 말들을 많이 해. 일 층에 음식점 있는 집은 걸러야 된다. 나 솔직히 동감해. 특히 그리고 여름에는 이렇게 뭐 튀기고 이런 집들 있잖아. 답도 없어. 그러니까 여름에는 막 기름 냄새까지 막 쫙 올라온다고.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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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이 생각하는 아주 잘못된 상식이 있어요. 일 층에 편의점이 있으면 개꿀매물이라고 생각한다고.
꿀이죠. 편하잖아요. 뭐
그러니까 일 층에 편의점이 있어요. 근데 일 층에 편의점이 있으면 진짜 대노답입니다, 여러분들. 자, 뭐 일 층에 편의점이 있다고 해서 바퀴벌레가 올라오고 이런 문제가 아니야. 뭐가 문제일 것 같아?
시끄러운 거?
아니야. 자, 편의점이라는 공간은 대부분 이십사 시간 동안 운영이 된다고.
네.
그러면 간판도 밝아. 편의점 들어가 보면 다 밝잖아.
그쵸.
그러니까 늘 밝은 상태에 있다고.
음.
근데 중요한 거는 이 날파리 새끼들은 밝은 거를 개선호해.
어?
어, 그래서 어, 사람들이 자꾸 와, 편의점 일 층에 있으니까 개꿀이다 하는데 일 층에 편의점이 있는 이 층에 사시는 분들은 날파리 때문에 진짜 미쳐.
날파리?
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더라고. 일 층에 편의점이 있는 게 꿀이 아니라니까. 일 층에 편의점이 있는 게 꿀이 아니라 편의점은 도보 일 분, 이 분 거리에 있는 게 꿀인 거야. 그러니까 조금 걸러야 될 상가들이 음식점만 있는 게 아니라 편의점, 그러니까 이 업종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이제 거주하는 입장에서 말하는 겁니다. 편의점 있지?
네.
그리고 핸드폰 가게 개밝아 진짜. 그러니까 밝은 집들 이렇게 딱 봤을 때 어? 밤늦게까지 좀 밝을 것 같은데? 근데 이 층이다? 이러면 걸러야 돼. 한 삼 층이나 사 층 정도는 괜찮다고. 근데 이제 너무 밝은데 뭐 이 층이나 삼 층, 예를 들어서 이런 집들이 있어. 일 층에 네일아트가 들어가 있는 경우도 많거든. 어떤 네일아트 집은 조금 조명이 이렇게 노래, 뭐 피부샵도 그렇고 이렇게 노란 조명들 주광색을 많이 쓴 집들이 많다고. 근데 어떤 집은 형광등을 흰색으로 쫙 깔아놓은 집들도 많아.
어.
그런 집들은 날파리들이 꼬인다.
와, 날파리는 상상도 못했네요.
어. 그러니까 사람들 자꾸 바퀴벌레만 무서워하는데 날파리 진짜 엄청 짜증나.
어.
그리고 에프킬라에도 잘 안 죽어, 이 날파리들이.
으, 으.
어, 형광등이 밝은 곳에는 좀 걸러야 되는데 그건 한번 봐야지. 예를 들어서 한 오후 다섯 시, 여섯 시쯤 돼서 퇴근한다. 그럼 이제 밤에는 뭐 형광등이 그렇게 안 켜져 있다. 불을 꺼놓고 간다. 사장님이 이렇게 전기를 조금 아낀다. 이런 데는 들어가도 되는데 이제 하루 종일 간판 켜놓으신 분들 있어. 이 광고 효과를 위해서.
아, 음.
그러니까 그것도 간판 색깔도 사실 잘 봐야 돼. 그러니까 흰색이나 좀 되게 밝은 색깔들은 벌레들이 엄청 꼬인단 말이야.
어, 그런 것도 잘 봐야 되고, 사람들이 그냥 음식점, 뭐 중국집, 뭐 치킨집, 배달집 이런 것만 피하면 벌레는 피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, 물론 그럴 수도 있지, 바퀴벌레 한정에서는. 근데 벌레는 바퀴벌레만 있는 게 아니라고. 어, 맞잖아. 그러니까 생각보다 일 층에 편의점이 있는 거는 솔직히 말하면 거르는 게 제일 좋고, 웬만하면 일 층에는 좀 이런 말씀 임대인분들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일 층에 상가 있는 거는 수익률적으로는 좋을지 몰라도 일 층에 주차장이 있는 게 그냥 제일 낫습니다. 어, 주차장이 있는 게 제일 낫고, 자꾸 나한테 이렇게 방 보실 때 일 층에 편의점 있으면 좋겠다, 일 층에 코인 세탁기 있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 많더라고.
코인 세탁기도 내나 똑같겠네요.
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 불이 켜져 있으면 이 층에는 날파리가 반드시 꼬여. 그리고 내가 마지막으로 하나 이야기해 주자면, 이 집은 완전 신축이잖아. 그리고 벌레가 나오는 집이 아니야. 그러니까 진짜 집이 좋은 집이란 말이지. 근데 자, 여기 보면 요런 데 보면 요런 샤시 보면 있잖아. 여기 요런 데 보면 요런 샤시에 보면 이렇게 검은 콩 같은 것들이 있어.
아, 예.
그게 뭔지인 줄 아는 분들이 꽤나 많더라고. 그 이 보실 때 샤시를 잘 보셔야 돼. 이 샤시를. 그거는 여러분들 그 박혁거세처럼 이제 알입니다. 알. 어, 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알이 있다. 그러면 알이 있다는 건 뭐야? 뭔가가 태어난다는 징조야. 그럼 그런 거는 좀 걸러라. 사실 내가 갑자기 지금 오늘 유튜브 촬영하다가 사람들이 맨날 일 층에 뭐 코인 세탁기 있고 그리고 뭐 편의점 있는 거를 선호하시길래 팩트를 알려드려야 되겠다. 일 층에 코인 세탁기 편의점이 있으면 걸러야 됩니다. 한 도보 한 백 미터, 한 오 분, 사 분 내에 편의점이 있는 거를 좀 선택해라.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짧게 영상 킵니다. 근데 웬만하면 일 층에 상가 있는 집들은 거르시는 게 나아요.